음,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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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이제 다섯 개야? 와,
얘기 아닌가?
다섯 개예요. <laughs>
아빠, 이거 너무 많아.
안녕하세요. 와, 오늘 날씨가 어, 엄청 좋아요. 저 오늘 이브닝 오후 근무여가지고 잠시 놀러 왔나? <laughs> 예, 일손 도와주러 왔어요. 자, 지금 여기에다는 뭐를 할 계획이냐면, 네, 감자를 오늘 심는데요. 그래서 지금 길수 씨가 네, 신평, 어, 임실 신평 농장에 지금 일손 도와주러 왔어요. 네, 감자를 심을 계획입니다, 오늘.
어, 아빠, 엄마,
아, 이게 멀칭, 이게 멀칭이라고 해야 되나? 멀칭을 하고 여기다 감자를 꼭꼭꼭꼭 심을 건가 봐요. 네.
엄마.
네.
근데 이게 빠는 거 아니야?
이게 지금 해놓은 거지. 현이도 감자 오늘 같이 심자.
응.
네.
엄마, 근데 얘 이거 하고 덮어놔야 돼.
응. 응.
이 이거
어, 어, 하고 더 감자를 심고 덮어야지.
이 이거.
음, 보자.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바람 불면 너무너무 좋아.
이게요.
끝에, 끝에만, 아니다. 끝에만.
작년에 그랬는데 올해는 풀을 꼭,
그러니까 작년에는 풀이 감자보다 더 많이 자라서 풀을 헤치고 감자를 캤는데 올해는
예. 근데 올해는 풀을 꼭 잡겠습니다.
응.
예.
아, 오늘 풀을 꼭 잡게 계획이 있나요?
다 계획이 있어요. 예. 풀 보고 자라지 말라고 잘 설득을 할 거고, 여기는 지금 시월 달에 그 유기농 거름을, 예, 거름을 십오 톤 덤프 트럭으로 세 차를 부어놨으니까, 음, 음.
<laughs> 아, 진짜. 네네네. 네. 아, 유기농 거름을? 네네.
그러니까 아마 어마어마하게 잘 감자가 들을 건데, 이게 두 달 후쯤?
음. 음. 내 풀, 응.
석 달 후쯤?
그죠?
가지, 가지
그러니까
하지 전에
전후로
어, 예.
캐잖아요.
가지 감자니까 이거 뿌리
그러니까 두 달,
사, 오, 육, 세 달이지.
감자.
지금 사월 초니까.
어, 사, 오, 육.
응.
어, 아무튼 두 달 반에서 세 달 후에 감자 캐기 모임을 한번 하겠습니다.
응. 네, 감자 캐기 모임.
돼지 감자는 겨울에 하고, 이 하지 감자는 이제 그 감자 캐기 모임을 해가지고 와가, 와가지고 감자 캐서 가지고 가고, 감자도 쪄서도 먹고, 또 뭐 막걸리도 한잔 하고 뭐 하는 감자 캐기 모임을 벌써부터 준비합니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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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아, 네.
예, 작년 시월부터 농사 준비를 했어요.
아, 네.
<laughs>
근데 이게 멀칭 기계가 따로 있나 봐요.
그냥 관리기로 저거 농협에서 빌려줘요.
어.
관리기를.
아.
예.
신기하다.
관리기가 비닐을 안 덮고, 저는
음.
아빠!
집에서 농사 질 때는
아빠!
아, 그죠.
어
저희는 텃밭이니까 안 덥지.
근데, 근데 그거 감자찌는 어딨어?
감자띠?
응.
감자띠.
감자띠는 저기 있어. 아빠 가져올게.
음, 가보.
현이랑 아빠 같이 심었다.
응.
음.
네.
근데 엄마는 아니지, 뭐?
엄마는 봐서 신고, 엄마는 오늘 촬영 감독이에요.
엄마는 아니지, 뭐?
엄마도 심어야지. 엄마도 심어야지. 자, 현이 얼른 감자띠 가지러 가자. <laughs> 아, 이걸 통째로 심어요?
네.
어.
씨감자.
아, 이게 씨감자야?
음.
이거 잘라서 심는 게 아니고?
씨감자로 나온 거라서 작게 이렇게 일부러 키운 거예요.
아, 씨감자로 나온 거라서.
네. 씨감자로 일부러 이렇게 작게 키운.
음, 자, 이제 심으면 되겠어요?
어, 엄마!
음.
근데 감자찌가 아니야, 감자 같은데?
감자 같은데 이게 아주 조그만 감자여서 이게 감자 씨래요. 이거 심으면 감자가 열린대요.
엄마, 근데 왜 이렇게 또, 왜 이렇게 커?
왜 이렇게 크냐고?
응.
어. <laughs> 여기 좀 작은 감자라 이거를 열면 하나를 심으면 여러 개가 열린대요. 땅속에서.
하나?
음, 하나를 심으면 여러 개가 달린대.
하나만 끼우면?
어, 한 개씩 심는 거야. 간격을 저 둬가지고. 한 개씩 꼭꼭꼭. 현이랑 아빠랑 같이 심어요.
엄마!
네.
근데 이거 길이 똑같네. 여기까지 다 심어야지, 저 끝까지.
어. 어, 저 끝까지 다 심어야지. <laughs>
엄마, 여기 아래 봐봐.
음, 음,
엄마, 이거 봐봐.
음,
엄마, 이거 봐봐.
음, 음, 가봐. 아주 편안하고 아주 따사롭고, 네. 마음이, 아무튼 이런 거 보고 있으면 저는 마음이 아주 편안하고 좋은 것 같아요. 네.
어, 뭐해?
어?
아, 뭐야, 자기야. <laughs>
아씨. 이 구멍에다 넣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잘못 싸웠대잖아. 위에 그게 있어야 된다면서. 포, 보자기 같은 게 위에 있어야 된다며.
아니, 보자기는 따로 사서 끼우는 거래요.
아, 현이가 저기 넣어주면 되겠다, 아빠한테. 하나씩.
나왔어.
응.
아빠, 그럼 나온 건 내가 할 거야.
어.
아빠가 한 거, 이건.
얼른 넣어. 일어나서 넣어.
알았어. 난 이만한 거.
어. 또 넣어.
난 이만한
밭이 왜 이렇게 크게 보이지?
그니까. 현아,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조금 속도를 이거 밤, 밤에, 밤 때까지 해야 할 것 같은데.
왜?
아, 얼른 두 개씩 들고.
두 개지?
응.
아이, 두 개씩 들고.
두 개 들고 와서 한 개만 넣어야 돼.
아이,
자, 또 들고 와.
알겠어.
그걸 이쪽으로 옮겨야겠다.
어?
두 개, 두 개. 옳지.
저기 지금 건너편이야, 건너.
아빠!
응.
아빠! 응?
아, 꼬리는 잘 못했네. <laughs> 자, 심읍시다.
거기 넣었어.
어, 거기 아까 넣었는데? <laughs>
자, 여기. 어?
또 가지고 와야지.
어디?
또 가지고 와야지.
이번엔 하나?
아니, 두 개, 두 개.
두 개 가져와. 응.
속도가 너무 안 나는데요. 뭐, 뭐. 순아, 현이한테 뭐 가방을 하나 보자기를 매야, 매달아야겠다.
왜 해야 되겠다?
세워라, 내워라. 언제 감자 다 심노. 이제 점심, 아, 이제 곧 점심 때 됐는데 세워라, 내워라, 감자.
여기.
세 개나 가져왔어, 세 개.
세 개나, 와.
응. 자, 자.
자, 이제 감자 꽃이 피고 감자가 열리겠죠. 그때 여러분들 같이 와서 감자도 캐시고 감자도 먹고 그렇게 하시게요.
어, 또 가져와.
자, 현이와 현이가 심은 감자입니다. 네.
음, 그렇게 많이 가져왔어?
와, 이제 처음에 두 개 가져가더니 이제 요령이 생겼나?
이번엔 네 개 가져왔어, 네 개.
어, 네 개 가지고 왔대요. 와.